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It's great to be here.
Satellite spotted personnel and vehicle to respond to a nuclear.
자, 이번 순서부터는 김정봉 NSC 전 실장 그리고 신인균 소장, 안찬일 소장님 세 분이 또 함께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대표적인 대북 강경파로 알려진 인물 존 볼턴 전 유엔 주재 미국 대사가 북미 회담을 앞두고 북한 김정은이 새겨들어야 할 의미심장한 충고를 남겼습니다. 황만수 차장, 어떤 내용이었죠?
예, 볼튼 전 대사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만약에 김정은이 비핵화와 관련해서 진지한 대화에 나서지 않으면 이 대화를 시간 낭비라고 판단해서 회담장을 곧바로 떠날 것이다.
아하.
예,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북미 대화 자체는 명백하게 전례 없는 발전이지만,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과감한 움직임이기도 하지만 북한에 대해서는 환상이 없다. 그래서 핵무기 25년 동안 개발한 이 핵무기를 포기하지 않는다면 이 회담은 굉장히 짧은 회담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마치 존 볼튼 전 대사가 트럼프 대통령하고 무슨 대화를 한 다음에 이렇게 전하는 것처럼 이런 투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사실 존 볼턴 전 대사라고 하면 지난주에 저희가 소개를 해드렸던 내용, 그러니까 맥매스터 국가안보보좌관의 후임으로 지금 거론되는 그런 인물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번 북미 회담을 앞두고 북한을 향해서 북한 너희들의 진정한 비핵화 의지를 확실하게 밝혀라 라고 지금 다시 묻고 있는 것이죠.
맞습니다. 이렇게 존 볼턴이 북한에 대해서 선제 공격도 얘기하면서 이렇게 강하게 압박하는 것은 트럼프 대통령하고 김정은이 5월 달에 회담하게 되면 그때 뭔가 그 가시의 성과를 내지 않으면 트럼프 행정부도 상당한 타격이 됩니다.
네.
그러니까 현재 어떻게 해서라도 북한을 압박을 해서 김정은이 비핵화에 대한 그런 확실한 그런 그 확답을 가지고 회담에 나오도록 하기 위해서 압력을 가하는 것 같습니다.
네. 존 볼턴 전 대사 같은 경우에는 절대 북한을 믿지 말라는 말을 계속 반복해왔던 그런 인물입니다.
I think it's not the sanctions. I think it's because North Korea knows how close it is to achieving the objective of delivering nuclear weapons to targets in the United States, and they wanted to buy time. After that meeting where Tariq Aziz, for I think 6 hours, refused to talk about the invasion of Kuwait, wouldn't take a letter from Jim Baker, from the president to Saddam Hussein. And I just think Kim Jong-un ought to sit in that room and look around and think what happened when he stiffed a former U.S. president.
저런 강력한 입장을 계속 고수해왔던 존 볼턴 전 대사, 이번에 또다시 트럼프 대통령이 협상 테이블에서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자리를 박차고 일어날 수도 있다라고 경고한 이유. 최근에 지금 이 스웨덴에서 있었던, 핀란드였죠. 핀란드 헬싱키에서 있었던 1.5트랙 대화. 여기서 북한이 비핵화에 대한 의지를 확실하게 충분히 못 보여줬다는 얘기가 들리고 있어요.
그렇죠. 최광일 미주국장 대리가 이번에 갔었는데 뭔가 거기서 좀 미국이나 이런 다른 국제사회를 향해서 우리가 분명히 비핵화는 이번에 선언한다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데 그 말을 상당히 아꼈고 그것은 또 평양의 본심이었겠죠.
네. 아하.
그러다 보니까 존 볼튼이 볼 때는 북한이 상당히 불안하고 그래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 또 김정은 위원장도 마찬가지일 수 있습니다.
네.
두 사람 다 성격이 급하기 때문에 만약에 북미 회담장에서 자리를 박차고 뛰어나간다 이러면 이건 완전히 그야말로 파투가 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어떻게 보면 존 볼튼의 지금 발언은 상당히 평양에 대한 일종의 또 압박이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네. 우리가 오늘 프로그램 앞부분에 긴 시간을 할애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남북 간에는 지금 예술단이 오가고 있고요. 굉장히 훈훈한 따뜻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북미 관계, 북미 대화를 앞두고는 이 따뜻한 바람이 불어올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북한의 비핵화라는 대전제가 확인되지 않으면 미국은 정말 털끝만큼도 입장을 바꿀 이유가 없다. 이런 입장을 계속 고수하고 있는 거죠.
네, 미국의 입장은 강경하죠. 강경한데 북한도 말이죠. 전혀 현재 그 공식 매체를 통해서 남북 정상회담이나 북한과 미국 간의 정상회담에 대해서 조금 더 보도를 하지 않고 있고, 이번에 핀란드에서 벌어졌던 1.5 반관 반민 대화에서도 비핵화에 대한 의지를 전혀 보이질 않았습니다.
네. 아하.
그리고 이제 미국 측에서 뭐라 평가한다면은 미국과 회담에 대해서도 아직까지 확신을 갖고 있지 않은 것 같다. 그러니까 북한과 미국 간의 정상회담이 개최될지 안 될지에 대해서도 반신반의하는 것 같다. 이런 입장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게 앞으로 북한이 좀 더 이렇게 좀 미국에 대해서 믿음을 줄 수 있는 그런 비핵화 의지를 보이지 않으면 정상회담 자체도 조금 이렇게 상당히 그 뭐랄까 어려움에 봉착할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이 열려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지금 볼튼의 얘기 중에 2월에 한 얘기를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데요.
네.
북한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미국에 대해서 반격할 지금 능력은 없다. 그렇지만 이 능력을 갖게 되기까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래서 얼마 남지 않은 이 시간 동안에 북한의 핵을 인정할지 아니면 미국은 군사력을 쓸지를 결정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군사력이라고 하는 것은 북한에 대한 선제 공격을 얘기하는 것이거든요.
네.
이렇게까지 강경하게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김정은이 북미 정상회담을 통해서 NPT 복귀, 그 다음에 핵사찰 수용이라든지 이런 구체적인 로드맵과 실천적인 어떤 행동을 보여주지 않는다면 이 회담은 과연 그 어떤 합의에 도달할 수 있을 것인가라는 좀 그런 의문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 남과 북은 이렇게 대화가 잘 진행되는데 왜 북미 대화는 이렇게 교착 상태에 빠져 있고 진전이 없는가 안타까우실 겁니다. 그리고 미국이 북한을 향해서 너무 지나치게 압박을 강하게 하는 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요. 사실 그럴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미국에서 발표를 했는데 이런 내용이에요. 앞으로 북한의 핵무기 보유 수준이 2년 후에는 지금이랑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어마어마하게 될 것이다. 이런 보고서 결과가 나왔네요.
네, 우리가 이제 탑10에서도 지금 북한의 핵무기가 한 20발에서 30발 정도 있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근데 이제 데이비드 울브라이트 씨가 이렇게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지금 현재 한 14개에서 33발 정도의 핵미사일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 이제 추정 근거는 북한에 있는 원심 분리기, 농축 우라늄 원심 분리기하고 그리고 이제 플루토늄 추출하는 양, 이런 것들은 이제 유추해 봤을 때 한 이 정도 있을 것이다 라고 판단하는데, 저희들도 여기에서 여러 번 이야기를 했지만 고농축 우라늄 원심 분리기를 지금 우리가 그 해커 박사가 확인한 그것만 가지고도 1년에 한 6발 정도의 고농축 우라늄 탄, 그리고 이제 1년에 한 서너 발 정도의 플루토늄 탄을 생산해서 1년에 한 10발 정도의 핵무기를 추가로 계속 생산할 수 있다라고 우리가 이제 분석을 했지 않습니까?
네. 네.
역시 이 울브라이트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하고, 그런데 우리가 모르는 또 원심 분리 시설이 있을 수 있다.
그렇죠.
그렇게 되니, 그렇죠.
숨겨놓은 시설이 지금 위험하죠.
왜냐하면 그게 뭐 대단한 큰 시설을 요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따라서 2020년, 즉 한 2년 후가 되면 최대한 60발 정도의 핵무기를 보유할 수 있게 된다.
네.
또 방금 허만섭 차장도 이야기했지만 한 2, 3개월 후면 미국을 공격할 수 있는 ICBM, 물론 그 2, 3개월 계속 공작을 통해서 제재를 통해서 2, 3개월을 계속 늘려가고 있지만 약간의 틈만 보여주면 2, 3개월 확 지나가 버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아하.
그래서 2, 3개월 후면 ICBM까지 전 세계 어디든지 타격할 수 있는 ICBM, 그리고 핵탄두는 60발 정도. 이렇게 되니까 그야말로 어마어마한 위협이 되는 것입니다.
네. 그런데요, 이런 와중에 대남 공작을 총괄하는 북한의 정찰총국이라고 있죠. 이 정찰총국의 수장이 바뀌었다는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허만섭 차장.
예.
자, 현재 북한의 정찰총국을 이끄는 인물이 누구로 바뀌었다는 겁니까?
지금 장길성 그 정찰국장이 지금 정찰 그 총국장으로 이렇게 승진을 한 건데, 우리식으로 따지면요.
네. 아.
예, 근데 이 장길성이 누구냐? 이게 이제 좀 중요합니다.
네.
그 천안함 폭침이 있었을 때 그 장길성이 바로 이 천안함 폭침을 사실상 지휘한 그 정찰국장의 그 직책에 있었다는 것이고요.
아. 그때 최고 책임자는 김영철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근데 실무진에서 진행한 사람이 장길성이라는 인물이군요.
그렇습니다. 장길성이 그 폭침을 실행한 그 잠수정장에게 직접 명령을 하는 그 명령 체계에 있었다는 것이고요.
아하. 네.
예, 그 다음에 정찰국장이라는 것은 이 자리는 정찰총국 속에서 가장 중요한 그런 핵심적인 자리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안 박사님, 지금 우리 남북 간의 문화 교류가 이렇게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이때에 정찰총국의 천안함 이 폭침의 실무를 지휘했던 사람을 정찰총국장에 앉혔다. 이건 우리한테는 반갑지 않은 소식일 수밖에 없네요.
그렇죠. 대단히 반갑지 않은 뉴스인데 어쨌든 저 장길성도 김영철의 사람입니다.
네.
이선권 조평통 위원장도 김영철의 사람이고, 그러니까 자기 라인을 끌어줄 수밖에 없고, 또 천안함 폭침 때 북한으로서 볼 때는 이제 공로를 세웠으니까 장길성을 정찰총국장에 임명했는데, 심지어 이 사람은 지금 그 노동당 중앙군사위원회 위원회 자리에까지 올라갔습니다. 이것은 상당히 그 김영철 1대 이제 정찰총국장이고 이번에 2대 정찰총국장인데 이 사람을 당 군사위원회 위원까지 올렸다는 것은 그만큼 아직도 북한이 뭔가 대남 공작, 이 파괴, 테러 이런 데 대해서 비중을 낮추고 있지 않다, 이런 반증으로 되는 것입니다.
네. 저희가 그래서요, 장길성이라는 이름, 조선중앙TV에서 언제 언급된 적이 있는지 자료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바로 이렇게 언급이 된 적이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당중앙 군사위원회 위원들을 소환 보선하였다. 최룡해 동지, 리병철 동지, 정경택 동지, 장길성 동지를, 장길성 동지를, 장길성 동지를 당중앙 군사위원회 위원으로 보선하였다.
안찬일 박사님, 지금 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저희도 지금 자료를 다시 확인해 본 건데 지금 앞에 부른 이름들을 보면 최룡해가 있고 리병철이 있어요.
네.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그렇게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만큼의 위치에 있는 사람이군요, 장길성이.
그렇죠. 이제 리병철은 이제 그 말하자면 이게 로켓, 장거리 로켓 개발의 주역이었고, 지금은 뭐 약간 좀 물러나서 대장에서 상장으로 강등이 돼 있지만은 어쨌든 그런 라인에 이제 같이 장길성이 덥석 올라섰다는 것은 북한이 아직도 이 정찰총국의 비중은 물론 김영철이 통전부장으로 가면서 조금 약화됐고, 거기에 또 데려갔던 노동당 작전부 소속 공작원 베테랑들을 김영철이가 다시 데려갔기 때문에 조금은 축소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 지난해 김정남 암살 사건 때도 이 정찰총국이 대단히 많이 개입됐는데,
그렇죠. 그러면 지금 이 장길성도 그때 개입됐을 가능성이 있겠군요.
개입했고 아마 그것을 어떻게 보면 총지휘했을 가능성이 높은 인물입니다.
아하. 네.
장길성이 이제 정찰총국장이 된 거는 아마도 2007년도 1월 달에 김영철이 통전부장으로 옮겨가면서 그때 임명이 됐는데 그동안에 우리가 모르다가 알려진 거는 이제 10월 달에, 작년 10월 달에 당 중앙이 7기 2차 전원회의를 하면서 그때 당중앙위원회, 당중앙군사위원회 위원이 되면서 장길성이 정찰총국장이 됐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판단을 그렇게 했습니다.
네. 알려지지 않고 있다가. 네. 그렇죠. 네. 네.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비중이라면은 사실 당중앙군사위원회는 북한의 모든 무력과 관련한 회의를 해서 거기서 결정을 한 거거든요. 물론 그 중에서 제일 계급이 낮긴 합니다만 어찌됐든 간에 장길성 비중이 상당히 높아졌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저희가 그래서 이 지난해 10월에 있었던 조선중앙TV에 등장한 이름까지는 찾았는데요. 아무리 찾아도 사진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만큼 공개되지가 않고 은밀하게 일을 수행해왔던 그런 인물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되는 걸까요?
그렇죠. 블랙리스트에 들어가 있는 인물이고 정찰총국장 자체가 이제 첩보 테러 이런 걸 하기 때문에 대외 공개되질 않았고, 그때 이제 정경택이라는 사람도 공개됐는데 그것은 이제 김원홍 후임으로 국가보위상이 된 걸로, 그러니까 그 두 사람은 아직 북한이 잘 공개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역시 북한이 이제 블랙리스트들이 그 공작하는 사람들이 아직도 표면에 나서지는 않고 지금 뭐 김영철이나 뭐 이런 사람들은 아주 이제 공공연하게 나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장길성이 맡게 된 이 조직 정찰총국, 사실 이 과거에 어떤 일을 했는지를 살펴보면요. 무시무시한 곳입니다.
맞습니다. 이 정찰총국이 당 작전부가 들어갔고, 그 다음에 인민무력부에 있는 정찰국, 그 다음에 당 35호실이라고 우리나라에 와서 이제 많은 사람을 죽였던 대외정보조사국도 집어넣어서 3개 부처가 통합이 돼서 정찰총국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정찰총이 만들어진 이후에 우리나라와 관련된 그런 사람을 죽이거나 파괴 공작한 건 대부분 다 정찰총국으로 봐야 되고, 최근 들어서는 디도스 공격이나 아니면 우리 비트코인 같은 해킹을 해가지고 북한이 현재 돈이 없으니까 해킹을 해서 돈벌이 하는데도 굉장히 앞장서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네. 아하. 네. 그렇군요. 하지만 정찰총국 지금은 전혀 움직여서는 안 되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남과 북이.